국민의힘의 김문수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와 무소속 한덕수 예비후보 사이의 단일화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도 조속한 후보 단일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공식적으로 제기됐습니다. 박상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강원도 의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임하라! 임하라! 임하라!
국민의힘 김문수 예비후보와 무소속 한덕수 예비후보의 단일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의원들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절박하고 간절한 심정으로 성명을 냈다고 밝혔습니다. 후보들 사이에 작은 의견차가 있을 수는 있지만 자유민주주의 수호라는 대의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해 조속히 단일화에 나서라고 두 후보에게 촉구했습니다.
후보 단일화 없이는 대선 승리도 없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당원의 이름으로, 국민의 이름으로 후보 단일화를 명령합니다.
그동안 김문수 후보 측은 강원도 내 지역 원로들의 지지 선언을 잇따라 이끌어내며 세를 불려왔습니다. 단일화 문제에 대해선 대선 승리를 위해 필요하다는 점은 대승적으로 찬성하지만 방식은 공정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선대본이 중앙에 올라가서 저희들의 의사를 피력하고 또 중앙당에서 집회를 계획을 하고 있고 또 캠프에 우리 후보가 기죽지 말라고 또 격려 방문도 하고.
반면 한덕수 후보는 아직까지 강원도는 이렇다 할 조직 기반을 갖추진 못한 상태입니다. 다만 단일화는 국민의 명령으로 만약 단일화를 이루지 못한다면 대선에 나서지 않겠다며 배수의 진을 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에서 한 후보 측의 움직임은 후보 단일화에서 승리할 경우에 가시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국민의힘은 중앙당 차원에서 당원 여론조사를 실시하기로 하는 등 후보 단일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